글로벌 메타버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아, 제가 누구냐고요? 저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여러분의 가족, 친구일 수도 또는 여러분 바로 자신일 수도 있는 가상 공간의 캐릭터입니다. 좀 대단하게 말씀드리면 요즘 주변에서 많이 들리는 메타버스 공간의 핫한 스타죠. <laughs> 최근 사명을 메타로 변경한 페이스북 CEO 마크 저커버그의 이야기에 따르면 메타버스가 모바일 인터넷의 후계자가 될 것이다 라고 할 만큼 메타버스 시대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그럼 앞으로 펼쳐질 메타버스 시대의 글로벌한 투자법 한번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타버스 산업, 투자의 관점에서 왜 우리는 이 메타버스에 올라타야 할까요?
메타버스는 초월을 뜻하는 메타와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현실과 상호작용하는 또 다른 세계를 포괄하는 개념입니다. 2018년 개봉된 스티븐 스필버그의 영화 레디 플레이어 원에는 향후 펼쳐지게 될 메타버스 세계의 미래가 잘 나타나와 있는데요. 영화 포스터에 나와 있는 헤드라인은 이렇습니다. 로그인하는 순간 모든 것이 현실이 된다. 영화 속에서 사람들은 가상현실을 체험할 수 있는 장비를 착용하고 영화 속 메타버스 세계인 오아시스에 로그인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캐릭터가 되어 수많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가상세계를 여행하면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영화가 보여주는 놀라운 점은 가상세계와 현실 세계가 서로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닌 이어져 있다는 점인데요. 가상현실에 접속하기 위해서 현실 속에 나는 장비를 구입하기 위해 돈을 쓰고 가상세계에서의 경제활동은 현실 세계의 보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즉, 영화에서 보여주고 있는 메타버스 세계는 현실과 떨어져 있는 또 다른 세계가 아니라 현실과 이어지고 있는 공간이라는 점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가상현실, 증강현실 같은 기술의 진보를 바탕으로 메타버스 세계에서 회사에 출근하고 사람들과 만나고 쇼핑하고 스포츠를 즐기게 될 것입니다. 2025년까지 메타버스를 가능하게 하는 XR 기술은 570조의 글로벌 경제 파급 효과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미래의 시장을 준비하고 있는 메타버스 관련 하드웨어 기업, 소프트웨어 기업, 콘텐츠 기업에 선점하여 투자한다면, 또 우리가 예상하는 것처럼 메타버스의 세계가 향후에 큰 폭으로 성장한다면 그 선제적 투자가 향후 좋은 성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 산업을 대표하는 글로벌 기업들은 어디가 있을까요?
메타버스 산업은 크게 메타버스를 구현하게 해주는 인프라 하드웨어 기업과 메타버스를 운영하게 해주는 소프트웨어, 컨텐츠 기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3D로 구현되는 메타버스 세상은 대용량의 정보 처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5G, cloud computing 기술 같은 인프라가 중요합니다. 해당 기업으로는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이 있고요. 실제로 메타버스를 체험하게 해주는 가상현실 하드웨어 장비를 만드는 회사로는 오큘러스로 유명한 메타 플랫폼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3D 구현 소프트웨어는 오토데스크, 유니티 같은 기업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타버스 내의 컨텐츠 기업으로는 로블록스, 국내 기업인 하이브 등을 대표 기업으로 뽑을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하신 기업들, 메타버스 관련 기업들은 ETF로 투자할 때의 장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메타버스처럼 시장이 지금 막 형성되고 있는 초기 단계의 산업은 특정 한두 개의 기업만을 골라서 딱 투자하는 것은 투자자 입장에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향후 메타버스 관련 산업에서 대표 기업이 될 수 있을지 지금으로선 알 수 없기 때문에 ETF처럼 메타버스 관련 테마에 많은 종목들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상품에 가입하시는 것이 초기 단계 산업에서는 좋은 투자 대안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메타버스와 관련된 글로벌 기업에 투자하는 KB스타 글로벌 메타버스 무어게이트 ETF의 특징 및 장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KB스타 글로벌 메타버스 ETF는 전 세계 15개국에 상장된 메타버스 관련 테마 기업에 분산 투자합니다. 글로벌 지수 사업자인 모닝스타의 자회사인 무어게이트사에서 글로벌 메타버스 지수를 만들었고, KB스타 글로벌 메타버스 ETF는 해당 지수를 기초지수로 추종하게 됩니다. 메타버스 관련 산업 생태계에서 인프라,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컨텐츠 관련 기업들의 골고루 분산 투자가 되어 있고, 애플, 엔비디아 같은 글로벌 대형 테크주뿐만 아니라 메타버스 관련된 컨텐츠와 소프트웨어 기술력이 있는 유니티, 오토데스크, 로블록스 같은 중소형 기업들도 함께 편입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얘기 들어봤는데요. 앞으로 얼만큼 제 역할이 커질지 기대가 많이 되네요. 투자에서도 새로운 종류의 경험을 제공할 메타버스 시대 준비되셨나요? 단순히 시대의 변화, 산업 성장의 기대를 넘어 투자, KB스타 ETF와 함께 가보실까요? KB스타 글로벌 메타버스 무어게이트, KB스타 ETF.